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어, 오늘이 시월 일일이고요. 이제 홍산 마늘을 파종한 지 딱 삼 주 됐어요. 이게 구월 십날 어, 일부를 파종을 했는데, 어, 왜 이렇게 마늘싹이 안 올라오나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질고 또 기온이 높고 그래가지고 얘네가 다 썩어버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되게 걱정을 했는데, 아, 마늘싹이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이게 다가 아니겠죠? 올라오겠죠? <laughs> 다 기다리면. 그 아직도 올라오는 걸 보면서도, 아, 이미 올라왔어야 되는데 좀 늦어서 이렇게 좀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. 예, 지푸라기를 이렇게 깔아줬어요. 습기가 이렇게 좀 유지되도록 보습을 위해서 깔아준 건데, 아, 괜히 했나 봐요. 비가 이렇게 많이 올지 몰랐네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되게 질어요, 이 속이. 그래도 이 속에서 이걸 뚫고서, 어, 마늘이 이렇게 나옵니다. 마늘이 나오고 여기도 있잖아요, 이렇게. 근데 이 홍산마늘 싹은 신기한 게 그냥 순식간에 이렇게 젓가락 길이만큼 쑥 올라와요. 그러고서는 이제 좀 지체하고 있죠. 그래서 어제 없었는데, 예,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, 쑥. 이제 이만큼은 금방 커요. 이렇게 뭐 일주일 만에 와보면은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마늘싹이 쑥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유, 파보기도 뭐한데 여기도 뭐 나오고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, 마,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그래도 아유, 며칠 전보다는 조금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그때는 아유, 이거 마늘 다 썩어가지고 새로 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했었습니다. 좀 이제 다음 주쯤에는 더 많이 이제 풍성한 마늘밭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은 <laughs> 뭐 <coughs> 십분의 일이나 올라왔나 그래요. 어, 이 뒤쪽으로는 이제 안 올라온 거는 이건 이 주 후에, 그러니까 여기는 심은 지 이제 일주일 된 거예요. 지난주에 이제 마저 심었고, 홍산마늘 싹이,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